네, 우리나라 전통음악 중에서 서도소리라는 장르가 있습니다. 아, 매우 귀하면서도 매우 중요한 소리죠. 이 서도소리의 맥을 잇고 계시는 유지숙 명창 오늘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말 그 많은 활동을 해오고 계시는데, 에, 듣자 하니까 최근에 이제 아주 좋은 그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음반을 내신다면서요. 어떤 음반인지 먼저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제 선생님, 오복녀 선생님과 아, 그동안 쭉 배우면서 지금까지 활동을 해왔는데, 이제 음악적으로 한 번은 좀, 어, 그, 정리라면 조금 건방진 <laughs> 생각이고, 예, 어, 제 음악을 조금 이제 정리를 한 번은 좀 한 번씩 해놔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선생님이 늘 부르셨던 소리들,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하면서 보니까, 어, 어, 굉장히 그 정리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음, 네. 아, <laughs> 정리죠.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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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선생님만큼 따라가고 싶었지만 따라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예, 음악을 지금 정리하고 있죠.
네. 어, 그러면은 이제 그 씨디 음반으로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이, 이 영상을 만나실 때쯤이면 이제 음반이 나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총 분량이 어느 정도 돼요?
<laughs> 네. 어, 지금 한 전체적으로 한 다섯, 여섯 장 정도.
헉, 그렇게 많이요?
예.
그러니까 이 전부 새로 녹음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때로는 어, 음악 없이 한 부분도 있고, 때로는 뭐 악기 하나 정도 뭐 이렇게 해서 어, 될 수 있으면 포장되지 않는 어, 그러한 그, 어, 그동안 공부해왔던 모습을 한번 담고 싶었어요.
와, 어, 음, 음, 음.
예.
어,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이제 뭐 보통 씨디 한 장에 뭐 길게는 한 칠십 분 정도까지 들어가니까 굉장히 많은 분량인데, 그럼 서도 소리의 종류가 그만큼 다양하다는 거잖아요.
음. 아, 일단 관산응마하고 수심가는 무형문화재 지정 곡목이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그 곡이 음반 하나가 담겨질 것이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좌창도 있고, 민요도 있고, 또 입창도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런 소리들을 어, 이렇게 종류, 예, 장르별로 모으다 보니까 그렇게 정도 되지 않나 싶은데, 뭐 아직도 작업 중이기는 해요, 뒷부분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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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장르별로 또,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벌써 한 삼 년 전서부터 준비를 해왔는데, 아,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셨군요. 쉽지 않죠.
예. 그래서 올해 안에까지 마무리될 수 있을까 싶어요.
와, 예.
예.
그게 이제 소리하시는 분들은 늘 사실 이제 이 목 컨디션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저는 이제 최근에 느낀 게 이 서도 소리는 다른 소리하고 다르게, 물론 이제 저는 이제 뭐 방송 작가도 하고 이쪽에 계속 있으면서 서도 소리를 계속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아니 뭐 이거 들으면 이거 서도 소리 이랬는데 어느 날 문득 깨우친 게 서도소리는 이제 우리는 보통 왜 노래방 가서도 노래할 때 그냥 자기의 최선을 다해서 나오는 소리가 그 자기 목소리인데, 이 서도소리를 들으면서 이걸 어떻게 이렇게 우겨 넣는다 그럴까요?
음.
우겨가지고 우기면 사실 구겨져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근데 이게 우기되 밖으로는 정상으로 나와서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이게 표현이 맞는지 모르는데, 그러니 목이 얼마나 힘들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아, 잘 보셨어요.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아니, 그러니까 이- 이게 그냥 나오는 소리가 아니라 저렇게 누르려면은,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목이 약해서 조금만 말 많이 해도 확 가거든요.
예.
그래서 말을 못 하는데 저 소리로도 어떻게 저렇게 길게 뽑아내고 또 소리도 굉장히 크더라고요, 생각보다.
네. 네. 네.
그 소리를 어떻게 내는지가 참 신기했어요. 예.
그게 아마 서도소리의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이고, 또 맛을 내기 위하면 반드시 또 그렇게 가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그렇게 얹어져서, 어, 얹어져서 그 떠는 농현을 그렇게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편안하게 다시 올라와줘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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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게 그러니까 동시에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깊이 들어갔다가. 그렇죠. 힘을 얹어서 그 힘으로 요, 요성이 엮어지고.
<laughs> 어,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니까 세월이 가고 시간이 가야 그, 그것이 자연스러워지는데, 저 자신도 사실은 젊은 날에는 그냥 불렀어요.
어, 어, 음,
그런데 어느 날서부터 갈등이 오더라고요.
음, 음, 어떤 갈등?
제 마음에. 어, 이건 너무 거칠어.
어, 이제, 이제 본인이 이제 듣게 된 거죠.
예, 예. 너무, 어, 너무 자연스럽지가 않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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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안해야 되는데. 어, 그런 것을 느끼게 되는 시기가 오면서, 어, 그걸 지나면서 다시 부드럽게, 힘은 그대로 가되 부드럽게 가줘야 되는.
아, 어,
그러나 힘이 들어가지, 그냥 부드럽기만 해서는 서도소리는 그런 맛을 낼 수가 없거든요.
또, 그쵸, 그쵸. 곱기만 한 소리는 또 아니니까.
예. 그래서 반드시 힘이 얹어진 상태에서 고운 소리가 얹어져야 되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어- 생각 <laughs> 말만 해도 어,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아, 이래서 이 끝도 없고 한도 없는 과정이라고 하는가 보다 하는데, 어, 저는 물론 그랬던 시절도 또 저한테는 하나의 또 저의 또 역사이기도 했고, 지금도 그렇고, 아마도 제가 십 년 후에는 또 다른 깨달음으로 또 다른 음악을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도 해요.
음, 음, 네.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제가 왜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우리 그 방송 작가 할 때 항상 보면 오봉영 선생님 모시고 이제 항상 같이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때 정말 저는 그때 뭐 노래하는 거 외에는 입을 여는 걸 본 적이 없었는데 말씀도 없으셨고, 그래서 꼭 보면 이렇게 정말 그 손녀딸이랑 다니시는 것 같았어요.
예. 네.
그러니까 엄마보다는 우리가 그때는 이십 대였으니까.
네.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정말 그래서 아, 이렇게 보면 이제 어, 저분이 야리야리하게 생겨가지고, 사실 이제 오봉영 선생님이 워낙 이제 강하시니까 사실 진짜 선생님 소리가 따로 막 이렇게 들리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돌아가시고서는 어, 어느 날부터 유지숙이라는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최근에 저도 사실 좀 그걸 느꼈어요.
음.
그러니까 선생님이 예전에도 음반을 낸 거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방송에도 틀고 이러는데 그거하고 정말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굵어졌다고 해야 되나?
네.
아, 그게 이제 결국 세월이 흘러야 그게 가능한 거군요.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또 뭐 살이 조금 쪘다 그럴까요? 아니면 내면에 어떤 그런 것이 조금 더 쌓여졌, 네, 쪘다 그럴까요?
음, 깊이가 더 깊어진 거죠.
아마 그런 부분일 것도 같아요.
예. 음, 네.
그런데, 어, 오봉정 선생님께서 늘 말씀하셨지만은 싱겁다.
음,
아, 라는 표현이 아마 거기에도 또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예, 예.
그래서 똑같은 요성을 주, 주더라도 힘이 얹어지지 않는, 음, 그런 요성은 싱겁다라는 표현.
음, 음,
이렇게 맛으로 표현하면 금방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음. 간이 안 맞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짜고 신 거 문제가 아니라 간이 안 맞는.
<laughs> 네, 간이 안 맞는.
어, 그럼 선생님은 몇 살 때부터 이 서도소리를 하시게 된 거예요?
에, 저는 이십 대가 넘어서 시작을 했죠. 어, 워낙 좋아도 했고 또 가는 길을 몰랐었고 마음은 있었지만 누구 하나, 어, 길을 안내하는 것도 없었고 그래서 평범하게, 어, 학교를 졸업하고 또 사회인이 되어서 있다가 어, 정말 소리, 소리가 좋은데 그러한 염원이 결국은 소리길로 끌고 갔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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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명적으로.
그럼 또 오복영 선생님을 만났고, 어,
네, 그래서 그분이 또 오복녀 선생님을 소개를 했고, 아니, 그러니까 음악 하시는 분을 만나서, 어, 저는 이제, 저는 소리를 하고 싶다.
아, 다른 분을 먼저 만났는데, 어, 네네네.
그랬더니, 아, 그럼 서도 소리, 그것도 소리 중에서도 서도 소리를 하고 싶다.
음, 어, 딱 알고 계셨네요, 이미.
네, 저는 서도 소리가 좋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운명이었네요. 어, 강화도가 고향.
네.
어, 연관, 연관이 좀 있죠, 그래도?
그래서 저는 늘 하는 생각, 아마 운명이었던 것 같다.
네. 음, 음,
경기 소리의 창부 타령을 들으면 아주 무한한 행복감이 올라오는데 그것 좋지만 그보다 더 좋은 게 서도 소리거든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딱 운명적으로 가- 자기 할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운명의 길이 결국은 어, 처음부터 오복녀 선생님을 만나는 계기가 됐고 그것은 운명이 되어서 어, 오늘날까지 이렇게 온 것을 보면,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공부하는, 그러니까 삶이 된 거죠.
음, 음, 네. 음, 네. 음,
그전에는 평범한 삶이었고 평범하게 공부를 하다가 늦은 나이에 다시 공부를 하게 됐고 소리를 알게 됐고, 어쨌든 저는 운명이다라고밖에 생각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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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악원에는 그럼 언제 들어- 들어가신 거예요?
국악원에는 서른여섯 살 때인가?
그럼 굉장히 파격적이지 않았나요?
그러기도 하고, 저는 지금은 이제 국악원에 들어가서 대학교 가서 뭐 박사과정까지 공부는 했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상고를 나왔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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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고졸로, 예고도 아니고.
예. 예고도 아니고 상고를 나온 사람이 이 국립국악원에 들어가서 그 기라성 같은 사람들과 같이 생활했다는 것이 지금 생각해보면 야, 어떻게 거기서 그 생활을.
<laughs> 어, 예, 어, 예, 기적.
그래서 제가 그때 어렸을 때 저를, 저 우리가 같이 봤을 때 늘 말이 없었던 것은 늘 자신감이 없었어요.
어, 네. 음,
<laughs> 자신감이 없었고, 음, 의기소침해 있었고.
어, 우리 영국 공연도 같이 갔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버스에 같이 다니고 막 이랬죠.
기억이 나요. 네.
저는 이제 작가로 가고, 그때 이제 축하 공연하러 가셨나 그랬고.
네.
아, 그러셨군요. 근데 이제 국악원 이제 드- 그렇게 들어가셔 이제 어, 나오실 때가 돼간다.
예. <laughs> 그렇죠. 이제 올해 정년퇴직이죠.
아, 아, 이제 올해 일 년 남으셨군요.
네. 네.
네. 아무튼 이렇게 정말 그 늦게 시작은 했지만 정말 그 정말 그 밀도 있게 이렇게 쌓아오신 거, 그거의 음악 인생의 결정판을 이제 이번에 음반으로 만나게 되는 거네요. 예, 저도 기대가 됩니다.
네.
뭐, 왜냐하면 이제 본인이 이렇게 달라지는 걸 느낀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laughs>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어, 제가 굉장히 잘난 줄 알고 살다가 어머, 그러니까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내가 참 무모했구나.
음.
예. 근데 이제 그렇게 알 나이쯤 되면은 조금 요만큼 이제 알게 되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아직도 사실은 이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끝이 없잖아요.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 끝이 없죠.
그럼 이제 제자들한테는 어, 그렇다고 해서 이제 뭐, 어, 계속 불만족만 할 수는 없으니까 이제 어느 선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른이니까 또 어떨 때는 이제 이렇게 딱 정해서 뭐 포기할 건 포기하고 접을 건 접고 이렇게 하잖아요.
네.
제자들한테는 그런 과정을 어떻게 훈련을 시키시나요?
아, 제자들한테는 일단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보여주는 게 공부인 것 같아요.
아, 그렇긴 하죠, 또.
그래서 늘 선생님처럼 하고 싶다. 왜냐하면 저는 놓지 않고 지금까지 연, 연주 활동을 연주해왔고 활동을 해왔는데 제자들한테 요건 여기까지는 요건 아니다 기다라고 말을, 말해주기가 조금 어려운 것은 뭐냐면 그 나이대에 갖는 호기심이 있고 그 나이대에 갖는 음악 하고 싶, 하고자 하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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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까지 말할 수는 없고.
네, 그러니까 그걸 지나온 나로서는 아, 에, 저거는 저기까지만 가야 되는데 저기 너는 요렇게만 하면 되는데 라는 게 보여요.
음, 음. 근데 말은 안 하시고.
아니요, 하죠.
아, 아, 예, 예.
예를 들면 이제 예를 들면 창작음악, 또 감성적인 음악, 전통음악에서 그런 음악을 가져가고자 하면 조금 음악적인 변형도 필요하고 또 감성적인 그 목쓰임도 필요하고 또 그런 것이 요새 젊은 사람들이 많이 원하고 찾잖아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런 음악들을 많이 하는데 결국은 그 가고자 하는 길이 전통의 길이라면 그것은 잠깐 다녀와야 되는 길이지 오래 할 길은 아니나 나는 그러나 이 길을 끝까지 가고 싶다면 그 길로 가지만 다시 전통으로 와야 길이면 잠깐만 하고 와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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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 거면 너무 오래 있지 말아라.
예.
<laughs> 네, 맞는 말씀이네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제가 살면서 체득한 부분이고 이것이 백 퍼센트 옳은 판단인지는 모르겠으나, 아, 전통을 이길 수 있는 음악은 아무것도 없다.
음, 음, 없다. 아,
아무것도 없고, 어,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어렵고, 어, 너무나 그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어, 하면 할수록 그런 것을 더 느끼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어, 조금 배워갖고 창작음악 한다 그러고 그게 좋다고 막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죠.
걱정도 되지만, 근데 뭐 본인이 겪어봐야 하는 거니까.
어, 겪어봐야 아는데, 음, 네네.
<laughs> 어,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자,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어, 선생님 이제 음반이 이제 한 다섯 장, 여섯 장 분량이 나온다고 하니.
올해 안에, <laughs> 올해 안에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 선생님 이제 나와야 돼요.
한, 한두 개는 이제, 이제 하, 나오면서 이제 준비를 해나가겠죠.
예, 미리 나오고. 아, 네, 네, 네. 저희가 나오는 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제 이렇게 음반도 나왔으면은 사실 이제 예, 이렇게 음반을 또 준비하면서 또 다른 연습을 하신 거잖아요. 이제 그걸 보여줄 수 있는 또 공연도 혹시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예. 어, 음반이 나오면 일단 그 음반 공연을 할 거예요.
음.
네.
아, 네, 네.
예. 어, 사실은 그런 게 또 필요할 것 같고, 어, 그래서 또 하나의 저의 그 연습이라면, 아, 그 표현이 어떨지 모르지만, 그래서 또 한 번 부르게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어, 열 번, 백 번을 부족, 불러도 부족함이 없는 것은 있는 이 전통음악에.
음, 그쵸, 예. 네.
그리고 연습하는 길밖에 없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그래서 뭐 나오면 그냥 연습한 그대로 한 번 더, 아, 그대로.
다시 한번 또 더 잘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더 잘하겠죠, 아무래도.
더 잘할지는 모르지만 시작하면서 계속해서 느껴지는 게 있는 거예요.
어. 음,
느껴지면서 돌아서 보면 음반 넣은 거 보면 어, 아, 아쉽고 그럼 다시 되돌아가려면 또 어렵기도 하지만 그런 게 계속 계속 느껴져요.
또 부, 아쉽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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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그걸 어느 선에선가 본인이 포기를 해야 되더라고요.
음. 포기를 해야 돼서 칠십 대 한 십 년 후쯤이면 내볼까 하는데 그때는 또 목이 안 나오겠죠.
음,
기운이 잘
소리하시는 분들은 나오던데요. 칠십 넘고 팔십 넘어도.
그런 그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laughs> 특별한 목을 타고나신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것도 장담할 수는 없고요.
예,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선생님 정말 건강 많이 신경 쓰셔야 되고 스트레스 받지 말아야 되고.
예. 맞아요.
예.
아, 그런데 어찌 그렇게 돼야 말이죠.
근데 선생님은 잘 하실 것 같으니까, 예.
<laughs> 잘 될까요? 누구든지 다 똑같겠죠.
네. 아니요, 왜냐하면 저는 사실 저 같은 사람은 그런 게 되게 부러워요. 이렇게 막 실기에 올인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사실 올인할 때가 너무 여러 가지라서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서 가끔은 이제 내가 이렇게 다 잊고서 소리를 한다든가 연주를 한다든가 이런 걸 하고 싶은데 그걸 못 하니까 부럽거든요.
음, 그러실 것 같아요.
선생님은, 선생님은 정말 그 올인해서 예, 다 잊을 수가 있을 겁니다.
맞아요. 네.
예, 기대하고요.
네.
서도소리 끝으로 여러분들 그 많은 분들에게 서도소리의 가장 큰 매력, 그리고 이게 왜 계속 이어져야 되는가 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서도소리의 매력은 늘 얘기를 했는데요.
네.
구성지다, 구슬프다, 그 다음에 꿋꿋하다, 그 다음에 품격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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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걸 자신이 하면서 느끼면서 그 매력이 너무 좋고 정직하고, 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떤 거라 하셨죠?
음, 음. 이 소리가 계속 되어야 하는 이유.
응. 이 지방의 소리가 평안도 황해도 소리잖아요.
네, 네.
평안도 황해도 소리이기 때문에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경기소리는 경기소리들이 있어야 되지만, 그러나 이러면서도 더 간절한 것은 우리가 가볼 수 없는 곳이고, 그 다음에 이미 문화가 사라졌고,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하고 더 지켜가야 되고, 저한테는 더 사명감이 커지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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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이게 바로 서도소리를 <laughs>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서도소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우리 유지숙 선생님의 예, 앞날을 응원하고 건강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로 건강하시자고요.
네, 네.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